자, 수열의 합 시그마라는 걸 배울 거야. 요 시그마 기호. 요 시그마 기호가 뭔지를 보자고. 자, 우리가 자, A1부터 AN까지 합을 그동안에 이렇게 표현했잖아. 그지? 얘를 그동안에 뭐라고 썼어? SN이라고 썼지. 그지? N까지 합. 그런데 이걸 표기를 다른 방식으로 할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요 시그마라는 기호를 사용할 건데, 요 시그마 기호는 그리스 문자로서 sum, 합을 나타내지. 합에서 요 S에서 유래했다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시그마도 하나의 뭐다? 합을 나타낸 기호야. 그래서 자, 시그마를 사용하고 요 밑에는 자, K가 1부터 요 끝에 N까지. 그 다음 옆에는 AN을 쓰는 거야. 요 AK. 이게 뭐냐면은 자, 여기는 뭘 쓰냐면은 여기는 시작항, 첫 항을 쓰는 거야. 첫 항. 이 위에 있는 N은 뭘 얘기하냐면은 n번째 항, 끝항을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옆인데 이 옆에는 AK라고 해서 우리가 일반항을 써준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일반항을 쓰는 AN이라고 쓰잖아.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시작을 AK라고 놓잖아, 문자를. 그지? 그럼 여기는 K로 바꿔주는 거야. 이렇게 똑같이. 그지? 그런데 여기가 K가 아니라 만약에 I를 사용하면 여기도 I로 쓰면 되고 J를 사용하면 J를 써도 상관이 없어. 알겠지? 그래서 어차피 자, 똑같은 거야. 그래서 K로 쓰면 K로 쓰고 I로 쓰면 I로 쓰고 J로 쓰면 J로 쓰는 거야. 근데 일반적으로는 뭐 많이 쓰는 게 뭐냐면은 K를 쓰는 거야. 그런데 저게 만약에 다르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만약에 시그마 여기는 K를 사용했는데 여기는 AI로 썼어. 그러면 변해가는 것은 1부터 변해가는데 여기는 말 그대로 변해가는 게 없잖아. K가 없잖아. 그지? 그럼 나중에 얘는 뭐 취급하느냐 하면은 상수가 된다고. 그냥 상수. 참고로 상수 취급을 해야 돼. 그래서 항상 이 문자를 정확하게 통일해 주는 게 중요해. 여기가 K면 여기도 여기가 K면 여기도 뭐야? 똑같이 이렇게 K로 써주는 거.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시그마 K는 1부터 N항까지. 그럼 거꾸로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되느냐 이게. 자, 1이지. 여기다 1을 대입하는 거야. 1 대입하면 A1이 되고 더하기 시그마 해주고 그 다음에 또 2를 대입하고 더하기 3을 대입하고 더하기 4를 대입하고 더하기 점점점 마지막에 n을 대입하고 끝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여기 봐봐. 자, 2부터 40까지를 합을 시그마로 표현해 볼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AN을 찾는 게 중요해. AN. AN이 뭐야? 이거 등차 수열이지. 이거는 AN은 바로 어떻게 돼?
2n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지? 자, 그러면 표현을 어떻게 할까? 자, 요게 첫 번째 항이지. 요게 A1에 해당하고 요게 말 그대로 뭐야? 요게 몇 번째 항이야? 요게 20번째 항이 되겠네. 그지? 그러면 시작을 1로 잡고 K는 1로 잡고 끝을 얼마로 잡아? 끝항 20을 잡는 거야. 그 다음 여기는 말 그대로 뭘 쓰는 거라고 그랬어? AK, 즉 AN, 규칙. 일반항 자리란 말이야. 일반항이 바로 뭐야? 2n이잖아. 근데 이 n을 쓰는 게 아니라 여기 문자를 k로 썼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 써야 하면 돼? n 자리에 k를 넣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자, 그럼 하나 더 거꾸로 해석해 볼까? 자, i가 3부터 시작해서 7로 끝나라는 얘기야. 그럼 시작이 3이지. 그럼 여기도 i지. 그럼 i 자리에 뭐부터 집어넣어야 돼? 3부터 넣는 거야. 그럼 3 넣고 더하기. 끝나면 또 그 다음에 다음 거 뭐야? 4 넣고 더하기. 다음 5 넣고 더하기. 6 넣고 더하기. 마지막에 7이잖아. 그지? 여기 마지막에 7이니까 7 넣고 끝을 내면 마무리가 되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자, 그러면 시그마의 성질이 있는데, 자, 시그마 봐. 자, 여기가 일반항 자리가, 그지? 자, 합과 차를 해볼게. 그냥 쉽게 해서 이게 분배되는 생각하면 돼. 분배. 요렇게. 요렇게. 그냥 합과 차일 때는 분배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그냥 시그마 AN 더하기 시그마 BN. 이렇게. 똑같이 시그마 AN 더하기 빼기 시그마 BN. 이렇게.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 C가 상수잖아. 그지? 지금 변수로 뭐야? 변해가는 것은 K가 변해간단 말이야. 그럼 C는 상수기 때문에 그냥 앞으로 이렇게 당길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앞쪽에. 그래서 앞에다 쓰고 그냥 계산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상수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그냥 두 개를 곱하면 돼. 그냥 NC가 된다고. 자, 하나씩 왜 그런지 볼게. 첫 번째부터 봐봐. 증명 그냥 중요하진 않은데 봐봐. 자, K가 1부터 N까지 더하라 그랬지. 지금 1, 여기다 1 넣고 더하기. 그지? 다음은 2 넣고 더하기, 3 넣고 더하기, 점점점 마지막에 있는 n을 넣고 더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덧셈은 말 그대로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그래서 다 A1, 여기 A2, A3, 마지막 AN을 더하고 이렇게. 그럼 묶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또 BN도 다 묶을 수 있지. B1, B2, 이렇게 B3, 자, BN을 묶어주면 되지. 그게 얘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얘를 시그마로 표현하면, 그지? 규칙이 AN이고 1항부터 N까지 AK가 되는 것이고, 그지? 얘는 말 그대로 규칙이 BK가 되는 거지. BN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1항부터 N까지 BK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차도 마찬가지고. 자, 상수일 때 마찬가지야. 한번 봐봐.
자, 1 넣고 여기다 1 넣고 더하기 2 넣고 더하기 3 넣고 더하기 점점점 어디 n 넣고 더했잖아. 그지? 그리고 봤더니 자, C는 어떻게 할 수 있어? 이렇게 묶어낼 수가 있지. 나머지는 이렇게 다 써주고 요 밑줄 친 게 바로 뭐야? 시그마 AK가 되겠지. 상수는 앞에 이렇게 두고. 알겠지? 자, 네 번째 상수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자, 아까 말했던 대로 자, 변수는 K인데 옆에 AN 자리에 K가 없어. 그냥 뭐야? 그럼 첫 번째도 C고 두 번째도 C고 세 번째도 C고 이 뜻이 알았니? 마지막에 N도 뭐야? C란 말이야. 그럼 총 C가 몇 개가 있어? 1부터 N까지니까 N개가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두 개는 뭐야? C가 N개니까 NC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상수일 때는 그냥 어떻게 하면 된다? 얘랑 얘랑 두 개를 뭐 하면 돼? 얘랑 얘랑 그냥 곱하면 끝나는 거야. 알겠지? 다시 정리하면 그냥 시그마는 더하기와 빼기일 때는 이렇게 분배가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상수는 앞으로 뺄 수 있고 상수일 때는 두 개 곱해주면 되고, 주의할 게 뭐냐면은 이게 극한하고 약간 헷갈릴 수가 있는데 시그마 자 K는 1부터 N까지가 있는데 AK 곱하기 BK 곱이야. 어? 곱일 때는 이렇게 시그마 AK 곱하기 시그마 BK 이게 성립하지가 않아. 이렇게 하면 틀려. 알겠지? 어? 물론 나누기도 이게 성립하지 않아. 오로지 뭐야? 더하기와 빼기일 때만 이렇게 분배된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나누기도 마찬가지로 시그마 자 K는 1부터 N까지 만약에 AK, BK는 가끔 그렇게 하는 학생이 있어. 이렇게 시그마 AK 시그마 요 BK 요게 성립하지 않는다고. 알겠지? 두 개 주의해야 돼. 오로지 뭐야? 더하기와 빼기만 이렇게 분배된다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자, 그러면 자, 시그마 AK가 20이고 시그마 BK가 15라고 그랬어. 그럼 끝났지. 이거 분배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럼 이거 분배하면 얼마야? 앞에 거는. 이거 시그마 분배 이렇게 분배하고 이렇게 분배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AK가 20이라고 그 문제에서 BK는 15니까 더하면 35. 빼기도 마찬가지지. 분배하면 요게 앞에 게 20이고 분배하면 뒤에 게 얼마야? 문제에서 15라고 했으니까 20 빼기 15 이렇게. 자, 요거 같은 경우도 어때? 상수니까 이렇게 상수는 앞으로 뺄 수가 있지. 그지? 앞으로 빼놓고 시그마 뭐야? AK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시그마 AK가 20이니까 그냥 20. 그래서 3 곱하기 20 하면 60. 그냥 너무 쉬워 여기는.
자, 정말 중요한 게 이거야. 자, 자연수의 거듭제곱 합공식이라고 그래. 이거 꼭 외워야 돼. 자연수의 거듭제곱 합공식. 자, 여기가 1차가 있고 2차가 있고 3차가 있는 거야. 외워야 돼. 1차일 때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 n 더하기잖아, 여기. 그제? 맞아. 이거는 증명이 쉽지. 등차 수열이니까. 그제? 그제? 등차 수열 합공식 쓰면 되잖아. 첫 항을 알고, 그제? 첫 항 더하기 끝항. 그 다음 한 개수, 첫 항 더하기 첫 항 더하기 끝항. 그 다음 한 개수. 그제? 나누기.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증명이 되는 거야. 이거는 등차수열 합공식으로. 알겠지? 근데 두 번째 공식은, 그제? 증명을 해야 되는데 곱셈 공식으로 증명이 가능해. 근데 증명을 안 보여줄 거야. 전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외우면 돼. 여기 2차일 때는 말 그대로 돼. 1 집어넣고 제곱 더하기 2 집어넣고 제곱 더하기 3 집어넣고 제곱 되니까 점점점 n 집어넣고 제곱. 그지? 그럼 어떻게 돼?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라는 거야. 외워야 돼. 그 다음 3차일 때. 그지? 1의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점점점 n의 세제곱이지. 그지? 얘는 뭐야? 얘는 요 위에 있는 얘지. 얘의 전체에 뭐라고 생각하면 돼? 제곱. 이렇게 외우면 된다고. 따로 외울 필요가 없지. 그지? 1차일 때의 제곱. 이렇게 기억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추가적인 공식이 있어. 가끔 나와. 요것도 외워놓으면 되게 편리해. 자, 얘 봐봐. K, K 플러스 1이지. 그지? 1 증가하지. 그러면 공식도 쉽잖아. 요거 봐봐. n부터 시작해서 1 크고 1 크지. 그래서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하나, 둘, 세 개니까 나누기 3. 알겠어? 이것도 증명을 굳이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 분배하면 뭐야? K제곱이지. 이거 분배하면 뭐야? K지. 그래서 K제곱 공식이 얘잖아. 그지? 얘랑 그 다음에 K는 위에 공식이잖아. 그지? 두 개를 더해서 정리하면 요런 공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알겠지? 뭐 중요하진 않아. 그러니까 이걸 안 외우면 그렇게 해야 돼. 요거 정리해서 K제곱, 그 다음 요거 분배해서 K. 요 두 개를 더해야 돼. 저게 몇 번 가끔씩 나오는데 더하기 귀찮단 말이야. 그래서 공식이 워낙 간단하니까 무조건 외워. 자, 밑에 있는 것도 가끔 나오는데 잘은 안 나오는데 요거 중요하고, 밑에 있는 건 연달아 세 개지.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 그러니까 얘도 똑같지. 연달아 몇 개 이번엔? 하나, 둘, 셋, 네 개지. 그지? 네 개를 곱하고 개수가 네 개니까 4로 나눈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 알겠지? 그러니까 요 1번하고 연관지어서 외우면 쉽지. 알겠어? 얘는 두 개니까 나누기. 얘는 세 개니까 나누기 3. 얘는 네 개니까 나누기 4. 알겠지? 무조건 여기는 외워야지만 풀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수열의 합을 수가 쭉 나열되어 있을 때 지금부터는 이제 시그마를 이용해서 구한다는 얘기야. 자, 되게 편리해. 자, 시그마를 이용하여 수열의 합을 구하는 것. 제일 먼저 뭐냐면은 일반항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일반항 구하는 거. 알겠지? 요 일반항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해. 규칙, 그 수열의 규칙. 알겠어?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일반항이 나오면 뭐 해주면 돼? 이렇게 시그마를 취하면 끝나는 거거든. 알겠니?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이런 복잡한 수열이 있어. 이 수열의 규칙을 무조건 찾아야 돼. 자, 곱으로 이루어져 있지. 자, 그럼 잘 봐. 자, 앞에 있는 녀석들 봐봐. 1, 2, 3, 점점점 n이지. 그지? 그러면 항이 10개인 거 알잖아. 이 수열의 규칙이 뭐야? 이게 n이지. 어? 이거 내 점점점 할게. 이렇게. 이게 10번째까지잖아. 그지? 점점점. 그러면 n번째는 뭐가 나오겠어? n이 나오겠지. 점점점. 자, n번째라고 가정하는 거야. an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n이 나올 거라고. n 곱하기. 그럼 뒤에 있는 수열의 규칙을 찾으면 돼. 자, 뒤에 있는 수열은 이걸 보라는 얘기야. 2, 3, 4, 점점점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그럼 어떤 규칙이 있어? 1 집어넣을 때는 2가 나오고 2 집어넣을 때는 3이 나오고 3 집어넣을 때는 4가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 뒤에 있는 수열의 규칙은 바로 뭐야? n 플러스 1이겠지. 이렇게. 이해가? 그지? 그래서 이게 바로 뭐에 해당해? 요게. 이게 바로 이 수열의 n번째의 규칙이란 말이야. 요게 an이라고. 그럼 바로 어떻게 하면 돼? 시그마 처리하면 되지. 그지? 시그마. 있잖아. 그지? 일반항 구했으니까. 주의할 때 집어넣는 순간 n이 아니라 여기를 k로 쓰면 여기도 뭐로 써야 돼? k로 쓰는 거야. 응? 요 녀석, 여기 뭐 n자리에 뭘 집어넣어야 돼? n자리에 k를 넣어서 쓴 게 바로 얘라고. 그지? 자, 여긴 증명을 해놨구나. 그리고 봤더니 요거 공식 외웠지. 요렇게 하지 말고 요 공식 어디 있어? 요거잖아, 요거. 여기 대입하면 편하지. 그지? 모르면 말 그대로 분배해가지고 제곱 공식과 1차 공식을 다 써야 돼. 근데 요거는 공식 외웠잖아. 그지? 어떻게 돼? 3분의, 그지? 10 곱하기 11 곱하기 12 요렇게. 이해가? 약분하면 여기 얼마야? 4가 되지. 그지? 그래서 44 곱하기 10이니까 440. 훨씬 계산이 빠르지. 그러니까 공식은 많이 외워놓는 게 편해. 알겠지? 자, 일단 이론 정리는 여기까지 하고 문제풀이 할 테니까 봐.